자, 천신들이 이 진화를 한 데서 그 진화된 유전자를 뽑아내는데 세 종류가 있어요. 그게 뭐냐? 목적성이 있어요. 딱 정확히. 지도자형 유전자를 뽑아내는 게 있고, 전사형 유전자, 그리고 기능형 유전자. 자, 기능형 유전자가 뛰어나면 지도자형과 전사형 이게 어떻게 해요? 약해요. 너무 당연하죠. 이쪽을 집중적으로 발달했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이 세 개가 있다고 해요. 자, 지도자형 유전자는 설명 안 해도 하죠. 왕이나 이런 누구 다스리는 그런 지도자들 있죠. 요 지도자, 이걸 지도자형 유전자라고 해요. 지도자형 유전자가 발달하면 다른 부분이 약간 약해져요. 그리고 최고 많이 강렬하게 얘네들이 혹독하게 진짜로 이 유전자를 뽑아내서 진짜 혹독한 환경에다 담궈놓는 게 있어요. 전사형 유전자. 얘네들은 진짜 혹독해. 전사형 유전자 최고의 유전자를 뽑아내기 위해서 별의별 작업을 다 해요. 왜? 자기네들 국방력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사실 이 유전자가. 자, 이게 그때 매드맥스 시대에 많이 뽑아낸다고 하죠. 아니, 지금 기능형 유전자는 종류가 많아요. 기능형 유전자가 우리 예술인도 어떻게 해요? 기능형 유전자예요. 과학자도 어떻게 해요? 기능형 유전자. 그러니까 가수나 이런 예술인이구나. 그리고 이게 장인 같은 애들도 엔지니어도 다 어떻게 돼요? 기능형 유전자라고 해요. 학자들도 기능형 유전자라고 해요. 근데 종류가 있어요. 기능형 유전자. 보통 이 세 개야. 전사형 유전자 말 그대로 싸움을 잘하게끔 이게 진화가 된 몸이에요. 그럼 싸움을 잘하는 사람 치고 예술적인 거나 아니면 지도자형 이게 잘 발달이 안 돼요. 싸움 잘하는데 발달돼. 근데 천신계에서는 어떻게 전사들이 많아요. 그럼 전사들이 이 어떻게 최고의 전사 유전자로 무장을 해야 돼, 몸을. 그래야 어떻게 해요? 뛰어난 전투력을 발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사형 유전자를 뽑기 위해서 굉장히 혹독하게 굴려요. 하게. 그게 매드맥스 시대예요. 이때 대부분 탄생해요. 최고의 전사 유전자가. 그럼 지도자형 유전자는 어떻게 하냐? 자, 지도자형 유전자는 말 그대로 부족장이나 장급이야. 어른 장자 할 때 어디 부분의 장급. 그냥 쉽게 말하면 왕 지도자. 그럼 왕의 유전자를 뽑기 위해서냐? 왕의 유전자를 뽑기 위해서 어떻게 되냐면, 저희 집안이 그런 집안이에요.
집안이 있나요? 그 집안이 있어요. 전사를 뽑아내기 위해서 이제 대대로 전사 유전자만 이게 집결시키는 집안이 있고, 그리고 어떻게 돼요? 지도자 최고의 왕이나 황제 같은 지도자를 뽑아내서 왕이나 황제의 그 DNA만 집결시키는 집안들이 있어요. 저희 집안이 그죠. 두 개 집안이 아니라 모계 집안. 이걸 작업할 때는 모계 집안을 대부분 작업해요. 자, 어머니가 있으면 누군가 어떻게 해요? 저기 예를 들어서 자, 우리 조상 중에 어떻게 보면 저기 역대의 중원에 있던 이름을 날린 영웅급 황제들이나 왕들의 DNA가 대 몸에 다 들어와 있어요. 자, 저희 집안을 한번 저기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저희 한번 꽂고 할까요?